안녕하세요. 헬로우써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필라테스 바이블 챕터 6 Contrology 읽고 제가 좋았던 부분 좀 몇 개 읽어드릴게요. 6. Contrology. 고대 그리스인들은 몸과 마음의 균형의 진정한 의미를 누구보다 잘 알았을 것입니다. 이는 인류 진보의 길을 따르는 최상의 신체적 건강, 최상의 정신적 행복, 최상의 성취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말입니다. 영혼 자체가 인간의 몸의 신체적 기능과 정신적 현실과 불가분하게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고대 그리스부터 몸이 완벽한 신체 상태에 가까울수록 마음도 완벽한 정신 상태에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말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줘요. 그리스인들은 화려하고 널찍한 원형 경기장에서 공공연하게 자신의 강건한 운동 실력을 끊임없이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대중들은 선수들의 완벽한 신체를 보며 그들을 모방하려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균형이 잘 잡히고 아름답게 발달한 그들의 몸은 조각가들에게 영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조각가들은 눈앞에 살아있는 예술을 바로 알아보았고 오늘날 그 결과물들은 세계 유명 박물관들의 훌륭한 고대 그리스식 대리석 동상들로 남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 문명이 우리에게 남긴 값진 유산 중 하나입니다. 그쵸. 정말 아름다운 몸은 하나의 예술인 것 같아요. 저도 취미로 발레를 하고 있지만 발레리나 발레리노의 몸은 진짜 그 공연장에서 보면 그 아름다움에 진짜 매료될 수밖에 없거든요. 손끝, 발끝, 어떤 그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 다 예술적인 그 하다못해 호흡하는 그 느낌까지도 전달이 잘 되거든요. 그러면서 고대 그리스인의 일반적인 생활 양식은 당연히 오늘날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무, 개울, 강, 바람, 바다 같은 자연 그 자체와 교감하기를 즐겼습니다. 야외 생활을 좋아하는 그리스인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은 자연의 음악이고 시이며 희곡이었습니다. 정말 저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자연과 가까워지는 삶, 정말 그곳에서 마음이 평온해지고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희도 집 앞에 가까이 공원이 있는데 바쁘게 일했었던 그 20, 30대는 잘 가지 않았었는데 결혼하고 시간이 좀 더 많아지고 일을 좀 쉬면서 여유로워지니까 더 자주 찾아가게 되고 자주 느끼게 되면서 더 행복한 그 느낌이 자연에서 주는 느낌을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제 생각인데 부동산도 어떤 이제 한강뷰보다 어떤 숲세권, 자연 친화적인 곳, 그리고 도심 속에 있으면서 그런 곳이 조금 더 가치가 더 부각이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특히 또 이제 코로나로 어떤 집에 대한 그런 환경이 되게 중요해짐으로써 그런 것들에 대한 가치가, 그러니까 자연에 대한 가치가 더 올라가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7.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말하고 있는데 이 챕터에서는 그러니까 온전치 않은 몸, 온전한 몸 이렇게 시작해서 뭐 온전한 몸, 온전치 않은 몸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그냥 딱 말씀을 한 마디는 건강한 정신보다 건강한 몸이 더 먼저라고 말하고 있어요. 건강한 몸이 되면 건강한 마음은 저절로 따라오는, 그런 거라고 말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8. 아이들을 먼저 교육하라. 이 단락에서는 뭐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제 실수하는 부분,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여기서 호흡에 대해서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배를 안쪽으로 당기면서 동시에 가슴을 활짝 펴는 것. 그러니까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어깨 승모근을 충분히 내리고 흉곽을 닫으면서, 이렇게 배를 안으로 집어 당기는 게 이 흉곽을 닫는 거거든요. 흉곽을 닫으면서 가슴을 다시 말리지 않게 가슴은 그대로 활짝 펴는 것. 이것에 대한 중요한 내용을 다시 얘기해 주셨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최대한 가슴 윗부분을 충분히 팽창시켜 어떻게 길고 깊게 호흡하는지를 배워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호흡에 대한 본인의 몸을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호흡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완전히 폐에서 완전히 공기를 빼는 것. 그래서 폐에서 공기를 제대로 빼내는 것 그 자체로 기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숨을 들여 마시는 거는 그건 저절로 되는 건데 숨을 깊게 내뱉는 것, 이거는 내가 인식하고 생각해야지만 되는 거고 그걸 계속 했었을 경우 내 몸에서 배어나오는 거거든요. 끝까지 내뱉는 호흡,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목욕하는 것에 대해서도 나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아이가 추위나 감기 기운이 느껴 아프다고 호소하며 집에 돌아오면 뜨거운 물 샤워와 차가운 물 샤워를 시키고 잠시 휴식을 취하게 한 뒤 다시 밖으로 내보내서 친구들과 놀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 이제 집 못 나가고 <laughs> 예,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래 자연 친화적으로 몸이 원하게 하라는, 예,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뜨거운 물에서 온도를 점차 낮춰 결국 차가운 물로 목욕을 하면 기분이 매우 상쾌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목욕은 이제 초반에는 부드러운 솔로 시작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솔 아니고 이제 손으로 이렇게, 전 솔을 쓰기보다는 사실은 손으로 많이 몸을 이렇게 닦거든요. 그리고 전 비누칠을 잘 하지 않아요. 피부가 워낙 건조하기 때문에 비누를 사용하면 더 건조해지거든요. 비누는 진짜 땀을 많이 흘렸거나, 예, 필요에 의했을 때만 사용을 하거든요. 사용을 하거든요. 네, 지금 필라테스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코세수 아세요? 필라테스 선생님도 지금 코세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사실은 시도했지만 못하고 있어요. 무섭기도 하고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콧구멍 청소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하고요. 면역력을 점차 높여주고 호흡을 통해서 나쁜 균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주 호흡을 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 마실 때는 코로 마시고 입으로 절대 마시는 건 아니에요. 뱉을 때는 당연히 입으로 뱉어도 되지만 마실 때는 입으로 마시지 않는다. 예, 호흡에서 또 이렇게 중요하죠. 코는 어떤 이렇게 걸러지는 필터 기능들이 있는데 입은 필터 기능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9. 증명된 사실. 여기에서 척추는 집의 대들보, 매우 중요한 주춧돌이라는 걸 설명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한 중요한 얘기를, 척추의 올바른 거동은 비정상적인 비만, 짧은 호흡, 천식, 고혈압 및 저혈압, 기타 다양한 형태의 심장질환에 대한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척추만 바로 서도 심장질환에 대한 것들에 대한 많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10. 새로운 스타일의 침대 의자. 이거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보면 필라테스 선생님께서 만든 침대와 의자예요. 되게 불편해 보이는 의자인데 이게 오히려 몸에 더 편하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V컷으로 돼 있죠. 이 V자로 된 침대가 안에 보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V자로 이렇게 여기가 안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면 더 편안하다고 해요. 그래서 실험도 했다고 합니다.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침대와 본인이 만든 이렇게 V자형으로 된 침대, 이런 침대에서 잤었을 때 차이점은 이런 침대에서 자면 몸의 뒤척임이 48에서 45회 정도 일어나지만 이렇게 V컷으로 된 침대에서 자면 6차례 정도밖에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요. 우리가 침대에서 막 뒤척이잖아요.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뒤척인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몸의 기초를 이루는 골격 구조와 근육계가 모두 이완하려면 자연스러운 저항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이러한 침대는 뭐냐면 최상의 스프링 부착된 침대일지라도 그러한 저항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근데 아직까지 이게 개발이 안 된 거 보니까 <laughs> 네, 이제 이 책이 아마 쓰여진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암튼 뭐라고 여기서 왜 늘 의자에 앉으면 뒤로 기대는 자세를 하는지, 왜 비교적 짧은 시간에 앉더라도 의자에 앉으면 몸이 들썩이고 반대로 꼬이고, 또 평범한 의자에 앉아 있는 것보다 쪼그려 앉는 것은 왜 더 편한지, 의자와 침대는 최고의 휴식과 이완, 정상적인 수면을 주는 기구가 되지 못하는 것일까에 대한 의문을 던지면서 정답이 이 책 속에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해결 방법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죠. 예. 그래서 여기 마지막 이렇게 말해요. 내가 고안한 발명품을 확인하고 시험해보라고 호소합니다. 이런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지금 이런 책을 보면은 이제 언제 출판했는지 나오거든요. 최초로 언제 썼는지 안 나와 있네요. 필라테스 선생님께서 원작, 그건 제가 좀 찾아볼게요. 필라테스 선생님이 이 책을 쓴 지가 한 몇십 년이 지났죠. 제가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컨트롤로지를 통한 삶의 회복 2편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